안녕하세요. 저는 로마와 베네치아를 거쳐서 오늘 피렌체에 도착을 했는데요. 그동안 지냈던 숙소와는 사뭇 다른 좀 특색 있는 분위기의 숙소를 찾게 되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이곳은 피티팔라스라는 곳인데요. 이 동네에 있는 호텔이 조금 앤티크한 느낌을 가져온다고 해서 좀 찾아와 봤습니다. 사실 되게 독특해요. 여기서 비밀번호를 누르면 되는데요. 비밀번호를 딱 이렇게 눌러주면 문이 이렇게 자동으로 열립니다. 제가 비밀번호는 다 보여드리지 않았고 위에 깜빡거리는 거 보시죠? 소조르노 피티라는 호텔입니다. 들어올 때부터 굉장히 이게 이색적이죠? 이곳에서 더 이색적인 부분이 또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인데요. 엘리베이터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버튼을 누르면 위층에서 차근차근 내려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높은 데 있나 봐요. 내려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막 도착을 하네요. 저 처음 이곳 호텔에 왔을 때 너무 신기했어요. 네, 이제 삑 소리가 나면은 이 손잡이를 돌려줍니다. 돌려서 열어주고요. 이제 나무 문도 있는데요. 나무 문을 밀고 들어갑니다. 들어가서 버튼을 누르기 전에 젠틀맨은 꼭 문을 닫아달라고 써 있는 거죠. 그럼 제가 닫아보겠습니다. Always close the doors gently, please. 문 닫았죠? 잘 닫힌 거 보셨죠? 그러면 제가 가야 되는 소조르노 피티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리뷰에 이 엘리베이터가 굉장히 신기하다고 돼 있었는데 지금 봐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좋다기보다 이런 경험 언제 해보겠어요? 위에 이제 도착하면 네, 열리죠? 이제 문을 당겨서 열겠습니다. 열고 손잡이를 당겨주시면 됩니다. 리셉션 정문은 이쪽이고요. 문을 닫겠습니다. 네, 푸시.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